여러분 사랑합니다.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임채희 씨 사랑합니다. 자, 박수를 쳐야지만 뭐가 됩니다. 어? 이 연말 여러분들 일기 대단합니다.
야, 임채희 홍보 잘 된다.
여기 예술문화 복지사들 모임이죠. 맞죠? 맞습니까? 왜 소리가 작습니까? 맞습니까? 네. 맞습니까? 네. 이 나라는 복지사가 40년을 복지에서 끌어왔다면은 이제 남은 세월은 예술문화 복지사 여러분들이 끌어가야 됩니다. 아십니까? 네. 맞습니까? 네. 박수 부탁합니다. 열정은 뭐에서 나오는 거냐면은 목표에서 나오는 겁니다. 목적이 뚜렷해야 됩니다. 태초에 길은 없었으나 누군가가 먼저 걸어갔더니 길이 있고 따라갔더니 길이 넓어진 겁니다. 예술문화 복지사 누구부터 시작이었죠? 누구죠? 이종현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종현이 걸었더니 여러분이 따라온 겁니다. 맞죠? 이종현이 한번 그러면 해볼까요? 네. 일어서 볼까요? 네. 박수 한번 쳐볼까요? 이제 일기생 이 모임이 시작됐다면은 2기가 나올 것이고 3기가 나올 것이고 4기가 나올 거고 5기가 나올 것이고 6기가 100기도 나올 겁니다. 그럼 많은 회장들이 모일 것이고 많은 회원들이 이 나라 이 복지 예술문화에 최장으로 앞장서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는 복지에 대한 문제가 35%의 문제입니다. 예산이 375조 원 중에 115조니 5조 원이라는 돈이 복지에 쓰이겠고 예술문화 복지에 또한 쓰이듯 인구가 5140만 중에 앞으로 15년에서 20년 사이에 600만이 줄 4,400만 원 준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인구의 70%가 노인이란 65세 이상인 사람입니다. 저도 그 중에 낄 겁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의 거의 반 이상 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야 될 앞으로의 세상은 예술, 문화, 복지가 융복합하여서 이 세상을 끌어가야 되고 즐거움으로 가득 찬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예술, 문화, 복지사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분명하건대 복지가 바르게 쓰지 않으면은 이 세상 망가집니다.
보실까요? 우리 뜨거운 눈물 한번 흘릴 수 있는 얘기 한번 해봅시다. 여기 가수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지 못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영등포의 쪽파촌에 갔더니 어느 날 선배가 잘 나가던 선배 노래 잘했어. 노숙자 돼서 소주 까고 있더라고. 슬픈 사연이야. 웃을 일이 아니고 내 가슴에 쳐야 돼. 어느 누구가 남의 집 앞에다 써놨는데 밥 남은 거 있으면 나에게 좀 주세요. 그거 죽었어. 얘기를 왜 하느냐면은 송년의 기쁜 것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슬픔을 딛고 일어서서 예술문화 복지인들의 복지의 근원을 세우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를 지키지 않는데 나라가 우리를 지켜줄 것 같아요? 지켜줍니까? 지켜줍니까? 우리가 우리를 지킨다! 이겁니다. 뭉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뭉쳐 힘이 될 수 있는 것은 뭐냐? 숫자에 있다. 예술문화 복지인들이 10,000명이 되고 10만 명이 되는 날 여러분들은 공인이 될 것입니다. 박수 쳐도 돼요, 이거. 공인이 된다는 것은 나라가 우리를 인정한다는 것이고 우리가 취업활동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앞서 뛰어가는 열정적인 사람, 피를 토하는 아픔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쓰리친 맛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습니까?
네.
우리 한번 해봅시다. 이 세상에 아름다움이 있다면, 아름다운 꽃이 있다면 그 꽃보다 아름다운 뭡니까? 뭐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그 사람이 됩시다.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이 되면은 이 세상은 밝고 환할 것이고 즐거움이 넘친 평화롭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올 것이라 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장서시고 우리 한번 같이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저쪽보다는 예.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종현! 이종현! 아, 정말 사실은 평상시에 개인적으로 만나면요, 한없이 부드럽고 너무나 정이 넘치는 소박한 남자입니다. 그런데 단상에 오시면 변합니다. 뜨거운 열정에 우리가 녹아듭니다. 앞으로 그 열정에 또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또 뭔가 해낼 거라는 저희 기대감이 커집니다. 앞으로 더 큰 일들 해내실 텐데요. 여러분께서 또 잘 따라가 주실 거죠? 네. 오늘 좀 이상해요. 잘 따라가 주실 거죠? 네. 다 함께 승리의 박수 시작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늘은 예쁘게 진행하려 하였습니다.